처음 방문해주신 우리 화자 씨부터 우리 KBS 부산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화자예요. 가요 속에 새롭게 피어난 꽃 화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꽃이 폈네. 꽃이 폈어.
네, 성현 씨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활짝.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탬버린 여신에서 사랑의 세탁기로 돌아온 박성연입니다.
네.
네.
어우.
야, 오늘 왜 우리 주제가 2024 스타일감인지 알겠습니다.
그렇지.
어.
귀엽고 깜찍하고 섹시하고 세련된 정말 모든 매력을 갖춘 두 분이 멋지게 또 첫 무대를
그러니까요.
우리 저 부산 아침마당 여러분 아시다시피 스타들의 이게 디딤돌 역할을 하는 방송 아닙니까?
열어주셨습니다. 맞아요.
그럼요.
맞아요.
예.
이럴 때 빨리 모셨어야 돼. 그리고 자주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야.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어쩌든지 한 번씩 더 보기 위해서 한곡 하겠습니다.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화자야. 화자야. 성연아. 성연아. 화이팅! 화이팅! 두 가수님 응원합니다. 화이팅!
야.
야, 성공하실 거야.
감동이에요.
아, 그럼요.
아니, 저는 오늘 이 두 분의 오프닝 무대를 보고
예. 네.
네.
기상송 하나 얻었고요.
어?
아하.
그리고 취침송 하나 얻었습니다. 예.
딱이다 정말.
오, 정말.
사랑의 세탁기는 주말 아침에 일어나서 딱 들으면 좋을 것 같고 청소하면 되는 건요.
그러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금요일 밤에는 청량이 블루스를 들으면서
잠 안 올 것 같은데, 보니까.
재워드려요.
아니 노래를 듣는데 몸에 힘이 싹 빠지는 거예요.
네.
예.
맞아요.
깜빡 졸 뻔했는데.
저는 첫음 내시는데, 아, 오늘 목이 안 좋아서 CD를 틀었나?
아.
그러니까.
라이브인 거예요?
예.
깜짝 놀랐어.
그리고 뭐 초반에 마스크를 벗긴 하셨지만 사실 마스크
맞아, 맞아.
네네네.
걸로 정말 화제를 몰고 오셨고 지금 이제 화자로 다시 등장을 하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인기를 좀 실감하고 계신가요?
네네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요즘에 제가 이제 전국 순회를 돌고 있어요. 그래서 강원도에서부터 점점 내려와서 대구, 광주, 그리고 오늘 이렇게 아침마당 부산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네네네.
항상 마스크를 챙겨가요.
네네.
아.
너무나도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또 이제 경연대회를 검색하면 제 이름이 가장 먼저 연관 검색어에 많이
예.
이야.
뜨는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었어요.
그렇죠. 예.
야, 아니 근데 놀라운 게 그 트롯
와.
예.
그 현역들의 경연 무대가
그렇지.
네네네.
화자 씨의 데뷔 무대라니.
어?
네, 맞아요.
아니 왠지 고수의 실력자 같은데 정말 데뷔 무대였어요?
정말?
네, 저의 데뷔 무대였어요. 저는 이제 트로트 연습생을 10년을 했었어요.
예?
그래서 아무런 활동을 하고 있지 않다가 그러니까 너튜브를 하자.
예.
그래서 너튜브라도 시작을 하자라고 해서 시작을 함과 동시에 그 경연대회에서 연락이 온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제의를 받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대신 선배님들과 함께 나란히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격 요건을 갖추려면 앨범을 내야 한다.
와. 그렇죠.
아, 그렇구나.
현역이니까 현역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쵸.
네, 그래서 제가 4년 동안 열심히 정성껏 준비한 앨범을 그 경연대회 녹화 일정에 맞춰서 냈어요.
네. 네네.
그렇게 데뷔를 한 거고 사이찬미라는 무대를 부르게 된 거예요.
야, 아니 근데
그랬군요.
이야.
그렇게 준비를 해서 냈으면 신인이면 빨리 얼굴을 좀 알려야 되는데
오. 그러니까.
네.
왜 저 이쁜 얼굴을 마스크로 가려가지고 왜 마스크를 쓰셨을까?
맞아, 이쁜 얼굴에.
옆에 분이 더 화가 나셨어요.
도대체가?
예, 옆에 분이 더 화가 나셨어요.
나 제일 궁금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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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셨어요?
왜?
아, 이게 이거예요. 요 녀석인데 제가 이 마스크를 쓰게 된 이유가 사실 성연 언니도 그렇고 현역가왕에 나오시는 분들이 다 쟁쟁하시고 난다긴다 하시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쵸, 그쵸.
선배님들이시잖아요. 다들 유명하시고 얼굴도 많이
네.
네네네.
알려져 계시고 저는 그냥 녹음 부스 안에서만 있던 연습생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저를 몰라보세요.
예.
그래서 저는 딱히 내세울 게 없습니다.
예. 음.
대신에 정말 그냥 계급장 떼고 목소리 하나로 승부하겠습니다.
어허.
하고 제작진분들과 논의 끝에 마스크라는 아이템을 장착을 하게
아.
아.
됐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그렇게 그 경연 기간 동안 정체를 좀 숨기느라고 힘들지
아.
네.
아, 너무 힘들었을 것
않으셨어요?
이거를 그러면 몇 주간
같아.
네.
착용하신 거예요, 그러면?
거의 2달 동안 매일 썼어요.
매일,
그러니까요.
네.
매일 몇 시간 정도 착용하신 거예요, 매일?
야.
24시간 썼죠, 저희.
근데 그 전에 트러블 안 나셨어요?
그러니까 피부에 또,
아, 나도 그게 궁금해.
피부도 난리 났고 습기 차고 두통 오고 정말
예.
그러니까요.
갖가지 온갖 약을 다 달고 살았고요.
와. 예.
진짜요?
네, 제가 이 미스터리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말 작가님들이 옆에서 다 지켜보셨어요. 다른
밥도 따로 먹어요.
진짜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예.
동료들이랑 밥을 먹는지 사적인 얘기를 하는지.
아니, 그럼
카메라 밖에서도요?
네.
같이 나오는 분들도 전혀 화자 씨의 정체를 하나도 몰랐다.
전혀. 네.
그쵸. 예.
그래가지고 제일 아쉬웠던 게 이제 현역가와 이제 대국민 투표를 하잖아요.
음.
그럼 저만 또 이제 SNS를 닫고 비공개를 유지했기 때문에
예, 예. 아,
아, 투표 독려도 못해.
홍보를 못해요.
그러네.
네.
있었겠구나.
그거 완전, 완전 불리한.
그러네. 보통 일이 아니었네요, 이게. 얼굴만 가린 게 아니네,
그러니까요.
근데 성현 씨는 계속 보셨잖아요.
진짜.
네.
어떠셨어요, 마스크걸?
음.
저는 사실
중간에 좀 눈치채는 듯한 그게 있었죠, 그렇죠?
저도 처음에는 진짜 너무 모르겠는 거예요.
예. 예.
왜냐면 다 가려놨고 그러니까 생각을 안 했고 더군다나 제가 화자랑 그 경연을 나가기 한 3달? 4달 전에 저희 집에 와서 맛있는 거 먹고 놀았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저도 그때 사실 그 프로그램을 나갈 거라고 예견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기
오!
아, 네네네.
때문에 서로가 몰라서 그냥 넘어갔는데 갑자기 이제 오프닝 다 찍고 밥을 먹는데 유레카.
얘기를 안 했군요.
어.
혹시
화장가?
화자?
화장가? 그래서 혹시 몰라서 그 별스타그램을 들어가 봤어요.
어. 어.
네.
근데 또 페이크를 쳐놨더라고.
어떻게?
아, 하고 있는 것처럼.
다른 거를 자기가 마치 다른 거를 하는 것처럼
아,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이야.
이야, 완벽하게.
네, 5시간 전에 뭐가 올라와 있는 거예요.
몰랐어요?
그거는 본인이 한 거예요?
어.
야.
아니면 제작진의 의도예요?
일부러 그런 거죠?
제가 일부러, 왜냐면 성연 언니가
나도 궁금해.
일부러.
알아챌까 봐.
아.
너무 가까운
그래서
아,
사람이니까.
나는 지금 네,
치밀했다.
다른 거 하고
아, 근데
네, 성연
있다.
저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좀 보면서 모를 수 있을까?
언니와 네.
그럴 수 있지.
아니면 같이 그래도 뭐 연습생을 했건 데뷔를 했건 그래서 조금은 약간 야 우리끼리 모른 척 하자 약간 이렇게 가는 건 아니었나 싶었는데.
그래.
그게 그럴 수도 없었던 게
예. 예.
응.
일단은 말도 못하고 말을 걸어도 대답을 안 하세요.
아.
그냥 손만 <laughs> 계속 이러시니까 전혀
예.
치밀했다, 치밀.
생각을 못하고 있다가 이제 나중에 아, 맞나?
아.
한번 의심이 들었다가 딱
어.
음.
노래하러 나가는데 목소리를 딱 듣자마자 아,
맞다.
아.
맞네.
<gasps> 아, 근데 성연
내가 틀리지 않았구나.
그렇구나.
씨가 진짜 의리 있다. 나 같으면 그냥 앉아 있다가 화자야!
어. 그렇지.
이렇게 하면 불러. <laughs> 이렇게 할 수 있, 화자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 맞지?
그러니까
예.
니 맞지? 이러면서, 그렇지. 어.
성연 언니가 끝까지 모른 척 해주더라고요. 저한테 문자 하나 연락 하나
지켜줬구나.
어?
없었어요.
네.
일부러 저를 배려해 주시더라고요.
그랬어요.
아, 저는 미안했어요.
그 화난 거 아니었을까?
네, 그러니까 알아챈 것도 그런데
알아챈 걸
어.
자기도 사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있죠,
맞아.
아,
예.
있죠.
근데 그거를 내가 조금
멋지다.
음.
눈치를 챘다고 해서 내가 그날 밤에 바로 이제 연락을 해서 너 맞지?
맞아. 그럼 흔들릴
아, 맞아, 맞아,
어떻게
수도 있죠.
맞아.
나한테 연락 안 할 수가 있어?
맞아, 맞아, 맞아.
막 이렇게 할 수도 있었는데 그러면은 이 친구가 더 힘들잖아요.
맞아, 맞아. 멘탈이 흔들릴 수도 있고. 그렇지, 맞아요, 맞아.
그래서 나는 아예 연락을 안 해야겠다.
감동.
그리고 이제 마스크가 벗겨진 날에 그때 이제 뒷모습에서 혼자 캐리어를 정리하고 있는 마스크 걸이 딱 보이길래 제가 멀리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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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마스크 걸어.
그래서 서로 이렇게 딱 상봉을 한 거네요, 그냥.
<laughs> 막 엉엉 진짜 얼싸안고 울었어요.
예. 아.
그때 진짜.
왜냐면 저는 또 그때 아는 사람이 성연 언니밖에 없고 의지하고 싶은 사람도 성연 언니뿐인데 인사도 못하니까 언니 너무
근데 말을 못해.
아, 언니를 언니라 부르지 못하고, 네, 동생을 동생이라 부르지 못하고.
반갑고. 정말.
아니, 근데
네.
유리 가면.
진짜 두 분의 우정도 너무 멋있는데 성연 씨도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네.
아.
아, 이 프로그램을 나갈까 말까 고민이 좀 있었나 봐요, 확실히.
아, 그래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타 오디션에서 좀 이제 높게 올라갔었잖아요.
그렇지, 성적이 좋았지.
그러니까요, 네.
성적이 너무 좋았어서 내가 나가는 게 과연 이게 좋은 일일까?
음, 음.
더 잘하시는 분들이 나와야 되는 것도 사실인데.
네네.
근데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 이 무대는 현역들만의 무대잖아요.
그렇죠, 예. 예.
이런 기회도 없고, 그리고 이제 무대가 너무 하고 싶었어요.
맞아요, 네네.
아, 그렇게. 그렇지, 가수니까.
예, 예.
너무 또 잘하니까.
그래서 그 무대 때문에 사실 와서 여기를 나가게 된 것 같아요.
그렇지.
네.
오.
아니, 근데 박성연 씨는 탬버린 여신 아닙니까?
원래 그렇죠.
근데 요번에 완전 인간 비타민은 완전 바뀌었는데, 소문에 의하면 저 손목 노화로 인해서
네. 아!
뭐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터널 증후군 이런 거 생겨가지고, 아니, 탬버린을
그럴 수 있어.
너무 흔들어서?
모르던데.
하긴 이게
농담이고, 농담이고.
아픈 것
아니,
초당 한 500번 흔드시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같은데.
아니, 저 의도하신 거예요, 이번에 저
제가.
예.
컨셉 바꾸신 거는?
아니, 제가 너무 아쉬웠던 게, 물론 저라는 사람을 많이 기억해 주시지만 결국에는 탬버린이라는 그 매체가 있어야지 저를 많이 기억해 주시는 게, 왜냐면 그게 임팩트가 너무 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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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너무
사실.
그러니까.
당연하죠.
네.
잘하니까.
그리고 없어서.
예.
그쵸.
그러니까 이게 저 하면 당연히 탬버린 여신이지만 때로는 저도 저의 모습으로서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네, 다 떼고 이번에는 그러면은 가창력으로 좀 보여주고 싶다.
그렇지, 그 마음 알겠어요. 예. 제대로 한번 보여주자.
야, 이미지 변신.
네.
그래서
너무 사실 서운했던 게 노래를 하거나 이러면은 노래를 기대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퍼포먼스에 더 집중을 하시죠.
그래도 집중이 돼 있으니까 제 노래 장르도 그렇고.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약간 그런 거에 솔직히 서글펐던 적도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번에는 그러면은 정말 노래로 승부를 해보자 해가지고 상사화란
와. 야.
그래, 상사와 상사와.
노래를 제가 골라봤습니다.
너무 멋있었어.
탬버린은 저를 좀 레슨 좀 해주십시오.
아, 좋아요!
<laughs> 이제 강사로.
탬버린, 저 강사를
아, 좋아요!
네, 그래서 오늘 그 박성연 씨의 매력을 한껏 볼 수 있는 무대를
꼭 배우고 싶어, 나는. 응. 예.
네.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아, 네.
네, 어떤 곡 준비하셨나요?
어.
요즘에 다시 좀 더 되돌아보고 옛날 노래를 이렇게 다시 들어보고 연습을 하고 있는데 너무 이 노래가 너무 제 마음을 울리는 거예요.
어떤
어떤 노래?
네.
노래예요?
이게 내 곁에 있어주라는 노래인데, 네, 맞습니다.
이수민 선생님 노래.
네, 그 가사말이 너무 좋아요.
와.
어,
네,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성연 씨의 변신은 무죄. 박성연의 내 곁에 있어주 200.
내 곁에 있어줘.
함께 듣습니다.
나는 내가 좋아서 순한 양이 되었지. 풀밭 같던 나의 가슴에 내 마음은 뛰어놀았지. 내 곁에 있어줘, 내 곁에 있어줘. 할 말은 모두 이것뿐이야. 내 곁에 있어줘, 내 곁에 있어줘. 내 너를 위하여 미소를 보이잖니. 이 손목을 잡으며 슬픔을 감추며 내 곁에 있어줘.
나는 내가 좋아서 순한 양이 되었지. 불밭 같은 나의 가슴에 내 마음은 뛰어놀았지. 내 곁에 있어줘, 내 곁에 있어줘. 할 말은 모두 이거뿐이야. 내 곁에 있어줘, 내 곁에 있어줘. 내 너를 위하여 웃음을 보이잖니. 이 손목을 잡으며 슬픔을 감추며 내 곁에 있어줘.
멋있다.
노래가 너무 달달하네요. 네.
야, 너무 잘 어울린다.
이수미 선생님의 내 곁에 있어주는 약간 청순 가련형의 내 곁에 있어주면
예.
네.
박성연 씨는 상큼 발랄이네.
맞아요.
역시 비타민, 역시
상큼 발랄. 뭔가 이렇게 애교 부리면서.
내 곁에 있어줘야 된다? 이런 느낌이 딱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아, 역시.
근데 이게 몇 년도 노래입니까, 선생님 이게?
몇 년도인지는 모르는데 한 50년은 된 것 같아요.
예.
그쵸.
진짜요?
가사가 진짜 옛날 노래인 게 순한
순한
순한 양.
순한 양이 되어서.
이런 느낌이
우리 요즘 양이 안 순하다는 건 다 알잖아요.
알죠, 알죠. 양 무서워요,
양이 성질이 좀 급하거든요.
은근히 무서운 동물이에요.
근데 성연 씨가 정말 좀 약간 도회적인 외모잖아요.
맞아요.
정말 이렇게 세련된 외모인데 출신도 아주 또 세련된 곳에서 고향이 예.
네. 아, 예. 엘레강스한 목포에서 제가 태어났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술의 도시 아닙니까? 예술의 도시.
도시 목포죠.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저도 모르게 이제 목포 사람이잖아요.
네.
근데 일할 때는 보통 안 쓰려고 노력을 하고 이제 서울로 올라온 지 10년이 넘었으니까 안 쓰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이제 부모님들이 있거나 친구분들이 있으면 저도 모르게
네네네. 예.
같이.
그러니까 나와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이사를 하는데 어머님이 올라오셨거든요.
당연한 거지.
네.
근데 엄마가 있으니까 이게 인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laughs> 이사를 하는데 이사를 하는데 약간 거기 있는 사람들이 엄마가 아따 이거 어찌까 이거 어떻게 할까 이러는데 저도 모르게 다 버려버려.
어떻게 했어요?
안 써.
버려, 버려.
이런데 옆에 이삿짐 해주시는 분들께서 막 어?
그렇지.
전라도요? 약간 이렇게 놀라시더라고요. 웃으시면서.
아니, 그냥 목포도 아니고 좀 시골이었다고.
그렇지.
이제 제가 이제 저희가 집이 원래 김공장을 해요.
예, 원래 고향이. 김공장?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을 같이 이제 김공장과 이전을 시켜놔가지고 지금은 이제 소재지가 무안군이다 보니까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인가 3학년 때 전학을 갔어요.
네.
전학이 아니라 이사를 갔죠. 근데 그때 저희 집은 밤이면은 반딧불이가 있고요.
어?
날아다니고.
그 정도 시골이에요?
날아다니고, 예. 그리고 막 비가 오면 두꺼비들이 막 이러고 진짜 청설모가 이렇게 학교를 가려면 저희가 이제 한 몇백 미터를 나가야지 버스 터미널을 갈 수 있어요.
오. 와, 그렇지, 그렇지. 완전 천연자연이네.
와.
버스를 타려면 거기를 가야 되니까 막 언니랑 오빠랑 다 같이 걸으면 차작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어머, 정말.
뭐지?
고라니, 고라니.
아, 고라니는 아직 너무 작은 산이라서 고라니는 못 봤는데 거기 청설모가 이렇게
아, 네. 네.
늘.
아.
늘.
<laughs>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야.
야, 완전 도시적인 느낌인데 또 얘기 들으니까
와.
그러니까요, 네.
완전 정감 갑니다.
맞습니다.
우리 성연 언니가 겉모습만 보면
네.
네, 맞아.
화려하게 생기고 사람들이 천진난만한 줄 아는데 이렇게 구수한 사투리와 산골소녀의 느낌처럼 마음이 되게 깊고 정이 많아요.
아, 그러니까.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 언니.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더 정감이 가는 것
오, 반전
네.
같아요.
매력.
네. 네.
아니, 근데 왜 데뷔가 이렇게 늦었을까요? 두 분 다 이렇게 약간씩.
아, 그래요?
나 그거 제일 궁금해.
되게 빨리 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끼가 많고 실력이 있는데 데뷔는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예.
아, 저요?
예, 예.
제가 실용음악과 보컬 전공을 했는데요.
네.
이제 그때 제가 어렸을 때부터 발라드를 부르든 동요를 부르든 너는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청승맞은 목소리가 있다.
청승 맞은 목소리.
그래서 옛날 가요가 잘 어울린다.
청승맞아.
해서
정승 맞다고?
예, 예,
네.
아니, 근데 여러 표현인데 누가 그렇게 청승맞다는 표현을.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저렇게 세련된 목소리를?
<laughs> 어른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대학교 좋은 쪽으로 해서 내가 옛날 가요가 맞나 해서 대학교 입시를 보고 들어갔을 때도 옛날 노래 잘 부르는 애가 들어왔다 이렇게 소문이 나 있는
어쨌거나 좋은 쪽으로 이제, 네, 예. 음, 네.
오.
상태였어요.
아.
그러다가 교수님이 저를 보시고 너는
아,
어.
처음 듣는 목소리다.
어.
너의 목소리를 어떤 회사에 이제 보낸 거예요. 이런 애가 있는데 어떤
아.
어, 네네네.
노래를 시키면 좋을까요? 그래서 자문을 구했더니 얘 한번 데려와봐라 하고 그 회사에 갔더니 너는 트로트를 해야 한다.
예.
혜은이 선생님이 비가 한번 불러볼래?
어머.
라고 하셔서 그 자리에서 불렀는데 그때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청승 맞다.
네, 예, 예.
어머.
너는 20살이요.
그때 몇 살이었는데? 뭐, 20살 때?
어머, 어머.
아니, 살짝 한
와,
와, 20살 때.
소절 가능해요?
예.
사랑하는 사람의 그 이름을 끝내 부르지 못해.
와.
와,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이야.
네.
20살 때 이렇게 부르니까
세상에.
20살에.
네.
누가 이 목소리가 20살이야.
그러니까요, 네.
그래가지고 그 길로 계약서를 찍게 된
우와.
아우.
거예요.
네.
또 가뜩이나 그 회사에서는 이제 루키 트로트 가수를 발굴하고 있던 시점이었거든요.
아, 그랬군요.
네, 그렇게 해서 근데 이제 회사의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음,
어.
열심히 연습 생활만 10년이라는 생활이 흐르게
음.
아이고.
된 거죠.
10년이나.
너무
네.
아니, 근데 그 입시할 때는 그런, 뭐, 트롯 쪽으로는 안 하셨을 거 아니에요?
길다.
R&B, 재즈, 소울 이런 거 했었죠.
그렇죠. 그러면은 원래는 그쪽으로 더 가려고 하셨던 거 아니에요?
다방면으로 불렀어요.
다 잘하니까.
근데 주로 불렀던 게 R&B, 재즈 이런
아,
아니, 그러면
쪽이었죠.
그쪽이었고.
R&B 재즈 하시니까 본인이 저 추구하는 본인의 음악 한번 그 저 앨범에 담겨 있는 노래,
어.
네.
뭐 살짝 본인 노래 하나만 살짝 좀 맛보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앨범에 담겨 있는 노래요?
예, 예.
예. 화자 씨 노래.
화자 씨 노래.
예.
아, 제 신곡이요?
예, 예.
네.
왜냐하면 이제 귀가만 듣다 보니까 진짜 정성 맞을 수도 있거든요, 이게.
짧게 한번.
아,
<laughs> 맞아요. 이 앨범이 제가 10년의 연습 생활을 끝내고 4년 동안 준비해서 나온 소중한
어, 어,
그러니까요.
첫
와.
와,
네.
앨범이에요.
어.
14년이야, 14년.
네, 그래서 첫 번째 타이틀곡으로 화자예요라는 곡인데요.
그러니까, 어. 화자예요.
네네네네.
이 화자예요는 또 사실 나훈아 선생님의 첫사랑 이야기가 들어간 곡이에요.
어?
그래서 저희 스승님이 사랑의 미로를 작사하신 저희 스승님이 나훈아 선생님과 여러 앨범을 작업을 하셨는데
음.
오.
나훈아 선생님과 첫사랑의 그런 인연이 있는 여성분의 이야기를 쓰신 거예요.
오.
오.
네네네.
그래서 이제 화자예요라는 노래가 탄생했는데 짧게 한번
네.
좋습니다.
들려드리면
야,
예.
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화자예요. 화자예요. 예.
다 잊은 채로 쉬고 싶을 때 나를 보세요.
오.
옛날처럼 뜨겁게 사랑해 줄 거예요.
됩니다. 야,
맞아요.
와.
야, 진짜, 야, 아니, 야.
네, 저 화자 씨도 그렇고 성연 씨도 그렇고 저희가 정말 스타가 되겠다.
네.
이렇게 찜한 분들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두 분이 이제 앞으로 어떤 가수가 되고 싶은지가 궁금하거든요. 성연
네, 성연 씨 먼저.
네.
씨부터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딱 그냥 보기만 해도 아, 너무 이 사람 보면 기분 좋아.
기분 좋아지는.
아, 기분 좋아지고 되게 비타민 같은 그런 가수와 그리고 당연히 가창력으로도 승부 볼 수 있는 그런 가수가 저는 정말 꼭 되고 싶습니다.
네.
지금 되신 거 아니에요?
아, 이미 즐거워요, 우리는.
맞아요. 예.
지금 되신 건데 보니까.
인간 비타민이시죠.
어.
화자 씨도요.
네.
저는 그 오랜 기다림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긍정적인 마인드 하나로 여태까지 버텼기 때문에 오래오래 사람들 앞에서 공연을 많이 하고 또 대체 불가한 가수로 자리를 매김하고 싶어요.
음.
네.
네.
아, 기대됩니다.
더 잘
그러니까요.
기대해
되실 것
네,
주세요.
같아요.
맞습니다.
네.
예, 저희가 아주 잘 두 분을 모신 것 같은데 그리고 화자 씨의 인생곡도 한번 청해 듣고 저희가
맞아요.
네.
입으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어떤 곡 준비하시는지요?
네, 백설희 선생님의 봄날은 간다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봄날은 간다. 특별히 이거를 인생곡으로 꼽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제가 이제 연습생 끝에 첫 오디션 프로그램, 성연 언니를 처음 만났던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그 자리.
아,
처음으로 대중들 앞에 불렀던 곡이에요. 그래서 그 곡을 아직도 기억하시고 찾아오셔서 댓글 다시는 분들도 계시고
와.
와.
해서 다시 한번 다시금 그때를 떠올리면서 불러보고자 합니다.
예,
야.
아, 좋다.
네.
사실 뭐 인생에 앞으로
좋습니다.
예.
봄날이 더 많이 남아있는
그러니까요.
그래요.
화자 씨의 인생곡 봄날은 간다 함께 듣겠습니다.
맞아요. 네.
7, 3, 2 박수로 청해 듣습니다.
오호!